Hi guys! 고나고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써보고 있는 중인데요. 문제는 아직 그렇게 오래 갖고 놀 만한 것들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적어도 제가 예전에 퀘스트를 그래도 나름 오래 썼던 이유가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인데 아직 비전 오에스에서는 이게 불과 한 달도 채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뭘 실컷 해보려고 해도 전용 앱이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이거 가격이 얼만데, 아니 얼마나 어렵게 구했는데 그냥 책상 위에 장식품처럼 놀게 놔둘 수는 없죠. 어떻게든 뽕을 뽑아내고 말겠다, 이런 책임감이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비전 프로의 역량을 최대로 발휘하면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결국 Mac Virtual Display, 한국어로 나온다면 맥 가상 디스플레이가 되겠죠. 여기서 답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비전 프로가 잘하는 것과 부족한 부분을 생각해보면 쉽게 결론을 얻을 수 있어요. 지금 단계에서 비전 프로의 가장 아쉬운 부분은 비전 오에스의 초기 단계에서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와 앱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인데요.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이긴 하지만 당장 겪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당장 우리가 어떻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반면 가장 잘하는 부분은 애초에 얘는 타고 태어나길 잘 태어났기 때문에 압도적인 하드웨어에서 오는 장점이 있어요. 현세대 어떤 기기와 비교해보더라도 비전 프로는 현재 가장 뛰어난 디스플레이와 화질을 갖고 있는 헤드셋이 맞습니다. 종합해보면 우리는 비전 오에스의 준비 단계와 무관하게 그냥 이 애플 비전 프로의 하드웨어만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바로 제 생각에는 맥과 연동해서 사용 가능한 Virtual Display, 즉 맥 가상 디스플레이인 거죠. 일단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확인해봤습니다. 맥북 프로와 사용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쉽게 생각해보면 그냥 clamshell로 마치 비전 프로를 외부 모니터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쉽게도 그렇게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당연한 결과이기도 한 게 사실 맥북 프로는 외부 디스플레이가 연결되어 있지 않는 이상 외부에 연결되어 있는 키보드나 마우스로도 잠자기를 깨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비전 프로가 맥북 프로를 인식하고 연결을 시도해볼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거죠. 반대로 맥 가상 디스플레이로 비전 프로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맥북을 닫을 경우에도 역시나 연결이 끊겨버립니다. 원래 모니터가 연결되어 있다면 사용 중에 맥북 프로를 닫아도 외부 모니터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게 자연스럽게 클램쉘 모드로 전환되는데 비전 프로하고는 이런 방식으로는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혹시 이 부분 궁금했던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제가 정말 해보고 싶은 테스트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맥 스튜디오.
현재 저의 아주 소중한 메인 편집 기기이기도 하고 동시에 엠쓰리 맥스 맥북 프로가 있다고 한들 맥 스튜디오에 들어있는 엠투 울트라가 압도적으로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맥 스튜디오와의 조합이 가장 기대될 수밖에 없었어요. 맥북 프로에서는 비전 프로를 전용 모니터처럼 사용하는 게 좀 까다로웠지만 맥 스튜디오는 애초에 내장 디스플레이가 없고 외부에 연결된 모니터를 잠깐 끊어도 어, 맥 스튜디오는 전원을 켜고 쭉 유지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이것과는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맥 스튜디오를 완전히 끈 상태에서 모니터가 아무것도 연결되지 않은 상태로 전원을 넣습니다. 그리고 비전 프로를 착용하고 나서 맥 스튜디오를 타겟으로 인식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됩니다. 이게 됩니다. 역시 맥 스튜디오는 디스플레이 연결 여부와 상관없이 전원을 켤 수 있기 때문에 예상대로 연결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맥 스튜디오는 비전 프로만 있다면 책상 위에 본체만 딱 두고 전원 연결만 해놓은 상태에서 모니터 없이 바로 사용을 시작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 즉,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맥 스튜디오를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쓸 수도 있다는 말이 아니겠어요? <laughs> 이걸 안 해볼 수 없겠죠. 이렇게 또 스타벅스에 안 올 수가 없죠. 오픈런을, 스타벅스 오픈런을 살면서 처음 해봤어요. 자, 휴대용 맥 스튜디오를 꺼내고 전원 케이블 꺼내고 키보드, 트랙패드, <laughs> 그리고 중요한 맥 스튜디오의 전원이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다. 요거를 켜준다. 제어 센터에 들어가서 맥 가상 디스플레이. 그럼 바로 고나의 맥 스튜디오. 음, 깨어났구나. 오늘은 시간이 별로 안 걸렸네. 이게 제가 항상 사무실에서 맥 스튜디오로 작업할 때 스튜디오 디스플레이를 통해 보는 저의 작업창, 아니 저의 작업 데스크탑입니다. 항상 사무실에서 보는 화면, 폴더 막 여러 개 있고 작업하는 거 있고 여기에 원래 스티커 여러 가지 띄워놓는데 그건 좀 개인적인 업무 관련된 것도 좀 많고 하니까 제가 꺼놨어요. 제가 또 항상 사무실에 가서 하는 게, 가장 먼저 하는 게, 어, 연결이 안 됐구나. 스포티파이. 우선 스타벅스 와이파이 좀 쓰겠습니다. 항상 여기다가 카페인을 먹여놓죠. 카페인이든 부엉이든 제가 쓰는 앱이 있는데 이제 화면이 꺼지지 않게. 항상 사무실 오면은 가장 먼저 하는 게 음악 틀고, 그런 다음에 이제 노션을 들어가서 노션에 들어가서 제가 해야 할 일을 따다다닥 보고 있죠. 그리고 저기에는 이제 업무 관련된 것들이 많으니까 자세히 어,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팝컷을 열어요. 그리고 바로 저는 사실 다빈치 리졸브도 엽니다. <laughs> 아무래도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맥 가상 디스플레이로는 자유롭게 작업창들을 이렇게 크게 해놨다가 할 수도 있고 작게 조절할 수 있고 자유자재로 자-, 사이즈 조절하는 것도 이제 편하긴 하지만 무엇보다도 위치를 내가 편한 위치, 내 몸에 맞게, 내 눈에 맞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해보니까 진짜 생각보다 엄청 편하더라고요. 작게 만들고 가까이 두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좀 이제 기대서 좀 크게 놓고 뭐 영상 편집 이제 가편집본 확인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자, 제가 실제로 지금 작업하고 있는 파이널 컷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비전 프로를 쓰면서 어, 리뷰도 해야 되니까 매번 화면 녹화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비전 프로 자체에 있는 이 녹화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은 실제로 제가 보는 화면 주사율도 떨어지게 되고 해상도도 포케이까지 녹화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보는 평소 사용할 때 느끼는 그 깨끗함과 선명함이 그대로 여러분들한테는 이 녹화본을 통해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긴 합니다. 이 정도면 맥 스튜디오는 이제 휴대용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비전 프로가 이 자체만으로 지금 당장 용도를 찾아서 시간을 보내기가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이렇게 Mac Virtual Display를 통해서 본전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으로 애플 비전 프로의 단점만 쏙쏙쏙 모아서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그냥 제품을 받고 초기 경험에서는 알 수 없었던 부분들이 사실 사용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당장 한국 발매를 앞두고 있고 뭐 출시가 예정되어 있고 이런 건 아니지만 현재 날짜 기준으로 구매 준비하면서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guys!